자, 오백구 번입니다. 자, 함수 f 요놈이 요렇게 육 엑스 빼기 이로 저, 저, 어, 정의돼 있을 때 아, f 역함수 이십팔의 값을 구하래. 한번 잘 봐봐요. 일단, 일단 f라는 원래 함수가 주어져 있죠? 그럼 얘를 내가 k라고 이렇게 적어보면 우리 역함수 관계 배웠죠? 원래 함수의 k가 몇이 돼야 돼요? 당연히 이십팔이 나와야 되죠. 왜냐면 원래 함수랑 역함수는 무슨 관계니까 y는 x 대칭이니까 x, y 값이 바뀐다고 했었죠. 자, 그러면 나 이 값 구하려고 하려면 구하려면 이가 이 에프엑스라는 식만 알면 되죠. 맞죠? 그래서 이거 자 연습을 좀 해볼게요. 이거 조금 잘 좀 정리해놔요. 자주 나오니까. 얘가 좀 모양이 안 이뻐. 그래서 내가 얘를 t로 한번 치환을 한번 해볼게요. 음. 됐나요? 자, 잘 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에프티는 자, 일단 여기까지 쓰고, 자, 그럼 항상 말하지만 잘 봐봐요. 에프티니까 여기도 뭐에 대한 문자가 와야 돼요? 당연히 t에 대한 문자가 와야겠죠? 그래서 선생님 방금 여기 t를 치환한 거, 이 식을 통해서 내가 조금 관계식을 좀 얻어볼게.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삼분의 내가 이 엑스 빼기 일을 t로 치환했으니까 얘를 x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 양변에 삼 곱해서, 자, 이 엑스 빼기 일은 삼 티고요. 일 넘어간 다음에 이로 나누니까 따라서 얘는 이분의 삼 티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잘 봐. 나는 지금 뭐 하고 싶냐면 얘가 t니까 얘를 t에 대한 문자로 바꾸고 싶은 거야. 봐봐. 얘가 x에 대한 X로 돼 있으니까 얘도 x에 대한 문자로 나와 있잖아. 그럼 나는 이 x랑 이 x랑 같은 x니까 이 식을, 이 식을 내가 여기 x에다 넣어볼게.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럼 잘 봐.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돼요. 자, 따라서 자, 에프티는 x자리에 얘를 넣으니까 육 곱하기 이분의 삼 티 플러스 일에 빼기 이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죠? 그럼 얘를 좀 정리하면 이렇게 될 거야. 아, 따라서 에프티는 이로 약분되니까 얘는 삼이고요. 분배하니까 구 티 플러스 플러스 삼인데 얘 만나니까 플러스 일이 될 겁니다. 괜찮죠? 근데 이제 끝났어. 근데 내가 항상 말하지만 얘나 얘나 뭐 A 뭐 얘나 다 문자만 다른 거지 같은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 어차피 봐봐. 얘도 에프티인데 우리 에프 일 구하라고 하면 t에다 뭐 넣을 거야? 일 넣을 거고, 얘도 일 넣을 거고, 일 넣을 거고. 어차피 이 세 가지가 다 같은 의미란 말이야. 문자만 다를 뿐이지, 표현만 다를 뿐이지 같은 걸 의미한단 말이야. 그래서 아, 따라서 에프티라고 나와 있지만 나는 그냥 이렇게 보고 풀게요. 에프엑스. 우리는 에프엑스가 편하잖아. 친숙하고, 맞지? 자, 근데 에프케이가 이십팔이라고 했으니까, 아, 선생님 그러면 K 대신에, 아, X 대신에 K를 넣고, 그럼 여기도 K 넣어야지. 구 케이 플러스 일인데 얘 함수값이 몇 나오냐면 이십팔이래. 됐나요? 따라서 아, K는 삼이 되면 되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이 T로 정리하는 부분 좀 잘 좀 정리 좀 해놓으세요. 앞으로 되게 많이 볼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